아니 근데 이거 시작하기 전에 좀, 아니 우리 주인분 왕국을 쓰레기장으로 <laughs> 아니, 아니 이거 뭐냐? 아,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 주인분은 우렐렐레님이라는 주인분이시고요. 크리스탈 총 십육만 천오백구십이 개. 어? 천오백구십이? 임진왜란? <laughs> 아, 근데 우리 주인분이 굉장히 그냥 대충대충 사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이게 왕국을 보면 아시겠지라는 생각만 하실 수 있겠지만 스태미너가 거의 만 개. 어. 우리 주인분이 왜 대충대충이라고 좀 느꼈느냐? 우리 주인분 사연도 대충입니다. 오늘 우리 주인분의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잘 부탁드립니다, 콩콩님. 끝이에요. 제가 물어봤어요. 아니 주인분 혹시 그 뭐 특별한 사연이 없습니까? 어, 뭐 예를 들면은 아, 저는 무과금 유저고 신청하기 위해서 얼마의 시간이 걸렸고 특별한 사연 없을까요? 했는데 땡! 한 글자 왔습니다. 이거를 이거를 이제 어떻게 뽑아야 될지, 예, 머리가 어지럽네요. 예, 머리가 이 정도면은 크리스탈을 모았다가 아니고 게임을 방치했다. 어, 게임을 방치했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 주인분이 뭐 대충 신청하셨어도 저 같은 경우에는 대충 신청해도 잘 뽑아드리자 이런 마인드가 좀, 좀 뇌에 있기 때문에 오늘도 한번 제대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오, 오이스터 가문은, 야, 근데 이건 또 못 참으셨나 보네. 오, 잠깐만, 이거 그건가? 나한테 실험을 하는 게 아닐까요? 이 사백 개로 콩콩님은 뽑을 수 있을까요? 난 뽑지, 얘들아. 보여줄게.
Nope.
어? 이 자리가 뭐였죠, 여러분들? 그래, 흑우진주. 흑우한테 흑우진주 뽑기는 너무나도 쉬운 일이기 때문에 바로 한번 뽑아드릴게요.
Nope.
아, 바로 한번 뽑아드릴게요. 예.
Nope.
아.
Nope.
아! 아씨. 어떻게, 잠깐만, 이거 오기 생기는데? 어떻게 뭐 오백 개 못 얻냐? <laughs> 자, 야! 아니 이게 얼마나 대충 하셨으면 소원나무 일일 보상 열 번 획득하기도 안 하셨네? 진짜 계정 방치하셨구나! 토핑 강화는 단 한 번도 안 했어요. 근데 길드 토벌전은 열심히 했어. <laughs> 길드 토벌전만 잘하면 됐지 뭐. 어, 길드 토벌전만 길드 토벌전만 잘하면 됐지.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냥 대충 잘 뽑았...
기사로서 빛의 인도하심을 따를지니.
어? 어? 바, 바로 나와?
휘낭시에맛 쿠키 인사드립니다.
아니 진짜 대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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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처음 왔는데 쌍, 쌍란이요? 어?
진심은 언제나 통하기 마련이에요.
어? 아니 이게, 아니 우리 주인분 그냥 잘 부탁드립니다 콩콩님. 한 줄짜리 사연 거의 한 반개월간 방치된 이런 계정에서 이렇게 그냥 대충 잘 부탁드립니다 콩콩님 이 한 줄로 신청하셨는데, 아니 이게 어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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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정말 맞는 건가? 아 여러분들 저도 뽑으면서 좀 의아합니다. 예? 여러분들만 지금 혼동이 오는 게 아니고 저한테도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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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라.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아유. 아직 무료들만 뽑은 거긴 해요. 예, 무료들만 <laughs> 무료들만 지금 뽑고 있는 거 맞는. 아니 근데 진짜 당황스럽네. 얘들아, 그동안 내가 막 소리 지르면서 어 형사님 어서 오시고 막 이러면서 안돼 소리 지르고 막 어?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그랬던 게 아니 어, 아니 잠깐만 진짜.
어둠으로 사라져라!
아니 진짜 이게 맞아? 아니 진짜 몰라서 그래. 아니 진짜 몰라서 그래. 공공님, 데브시스터즈에게 돈으로 내통하셨나요? 아 돈으로 내통하긴 했죠. 제가 매달 여러분들 대신해서 과금을 하는 중입니다. 걱정 마세요. 여러분들에게 돈 내라고 하지 않습니다. 제가 오히려 냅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돈으로 내통한다고 하면 나름대로 하는 거겠죠? 아니 나왔다 하면은 좀 쓸만한 어
다가오지 마.
약간 얘 표정이 그건 거 같지 않아요? 아니 자색 고구마도 버프가 됐는데 왜 나는 어? 난 절대 안 돼. 지금 약간 쿠키 뽑기를 하면서도 약간 멍한 상태야. 왠 줄 알아요? 언제 전설 쿠키들이 갑자기 공격으로 올지 모른다고 얘들아. 지금 심장을 꽉 부여잡고 있어야 돼. 공격 갑자기 들어온다잉. 이거 조심해야 한다잉.
나는 생명의 인도자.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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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오네? 휴, 편안이 아니지. 잠깐만, 우리 주인분이잖아.
내 검을 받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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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숨결까지 얼려주마.
야 벌써 다섯 마리야. 야 크리스탈 단 하나라도 안 썼는데 일단 다섯 마리. 근데 여러분들 그 와중에 갑자기 정신을 차려보니까 휘낭시에맛 쿠키 단 두 마리만 뽑으면 오성 달성입니다. 벌써 이렇게 마무리가 지어져 가거든요.
빛의 가호,
이렇게요? 한 마리만 더 뽑으면 우리 휘낭시에 오성! 아니 왜 한 조각이 맨날 부족한 거야? 아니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그렇지!
빛의 신의 이름으로.
일초월까지 마무리하면서 우리 주인분 휘낭시에 마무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주인분. 아 근데 그건 있네. 지금 우리 주인분 뽑기 패턴 보면은 무료 뽑기에서만 지금 다섯 개 전설 쿠키 뽑고 지금은 안 나와요. 어? 아야 요 정도면은 얘들아 좀 봐줄만하다. 어 그래 그래. 비베컨?
아! 아! 아, 마무리까지 이게 기대컨을 해봤는데 이거 안 나오네. 자, 이천팔백 개는 남겨놓고요. 자, 그러면 오늘도 대리뽑기 이렇게 마무리를 확인 개꿀이. 뚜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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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따 뚜따. 이거잖아, 이거잖아, 얘들아, 이거잖아. 어? 이거잖아, 이거잖아, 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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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잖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설마 여기서 지금까지 출시가 안 된 쿠키, 엘사맛 쿠키 나오나요? 아, 오, 진짜 나오셨네.
바다의 힘을.
자, 쿠키런 킹덤 버전 엘사맛 쿠키입니다. <laughs> 우리 근데 우리 주인분 진짜 전설복 하나 기가 막히게 복이 터졌네. 그니까 진짜 복이 터졌다라고 말씀을 할 수 있겠네요. 에? 여기서도 야, 바로 나와버리잖아. 뭐 나올까? 내가 봤을 때는 홀리베리야.
우울할 땐 코코아를 마셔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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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코코아 너무 좋아. 코코아 너무 싫어. 코코아 너무 좋아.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주인분. 아, 근데 이거 좀 욕심 나는데? <laughs> 이거, 야, 이거 욕심, 야, 요거 살짝 불편하긴 한데, 예, 요거 저거 저거 하나 살짝 불편하긴 한데, 이거는 뭐 우리 주인분께서 예, 마무리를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어, 뭐야, 잠깐만, 여기 쓰레기 쿠키들끼리 대화한다. 아, 아니다, 이거 그거네. 웨어울프 보고 <laughs> 지금 여기 좀 제대로 청소하라고 이거 하는 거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 대리뽑기 한번 완벽하게 한번 해봤는데요. 솔직히 이 영상을 보고 좀 박탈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어, 나는 진짜 온몸에 힘을 다해서 정말 잘 뽑으려고 노력까지 하는데 왜 나는 안 나올까? 그건 바로 당신이 대리뽑기를 저에게 맡기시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콩콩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하다고 우리 주인분께서 오천 원 후원을. 우리 주인분은 그냥 두 가지예요. 잘 부탁드립니다, 콩콩님. 콩콩님 감사합니다. 끝까지 간결하고 완벽하신 우리 주인분이셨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